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뇌신 계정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뇌신 계정은 컨셉이 부캐입니다. 그래서 부캐들 좀 많이 보여드려야 하는데 일단 그건 뒤에서 좀 보여드리기로 하고, 오늘도 소개하기 전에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좀 스펙업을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시던 상자에서 먹었거든요. 어제 시련의 탑 거기에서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실망하고 있었는데 오늘 시던 상자에서 먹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 물방일 바로 올릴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증표, 증표 모아놓은 것들 좀 넣겠습니다. 어둠의 증표로 몸리덕일 이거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은 피 오십 이거 가겠습니다. 그리고 사신의 인장 이걸로 피 백 올릴 수 있고요. 그리고 파멸의 증표 이걸로는 물방일이 안 올라가네요. 아, 모자르네. 저번 주에 좀 열심히 돌릴걸. 그리고 이거는 좀 많습니다. 알비노의 혼령 이만 삼천 개나 모았는데 어, 일단은 물방일 삼천육백 개 넣어서 이거 하나 올려주시고, 그리고 명중일 올리고 경험치 획득량 증가 올리고, 그리고 구천육백 개인데 아, 좀 더 모은 다음에 근댐 감소 일 퍼센트 이거 할까요? 그리고 이제 할게 전설인형 도전 한번 해주시고요. 번개 쳐주면 thank you죠. 썬더! 그럴 일 없었고요. 색깔 진짜 좋았는데. 타코야키. 근데 예상했던 일이고 이력 남겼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력 남겼다고 생각하면 슬프지 않죠. 그리고 지금 한 장 나온 거, 그리고 파랑색 모아놓은 거, 이걸로 각성까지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직도 인형 각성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성공해주면 아주 좋아요. 제발. 각성! 아, 또 이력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근데 여기 인형 각성 이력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까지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요. 이제 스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변신은 전설각성, 젠 사용하고 있고, 인형은 보시다시피 각성이 안 됐고, 나그바스 지팡이 이번에 정말 겨우겨우 뽑았죠? 와, 여기는 성물이 진짜 안 나와서 미치는 줄 알았거든요. 실패 열다섯 번 플러스 티제이 쿠폰 다 실패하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겨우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나그바스 지팡이 하나 있는 거 쓰고 있고, 그리고 변신은 이번에 좀 운 좋게 신화도전을 성공했죠. 이날 도전에서 신화 이력 남겼고, 티제이 쿠폰 나오면은 신화도전하고, 그때까지 이제 목표가 다시 전설 변신 하나 모아놓는 거. 바로 신화도전 한 번 더 할 수 있게끔 세팅. 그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쉽지는 않네요. <laughs> 요즘 서커스라던가 방송 이벤트라던가 굵직한 이벤트가 전혀 없기 때문에 카드가 전혀 안 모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변신 인형 성물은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칠임룬, 오성장룬, 인장은 둘 다 추고 추고 추고지룡 쓰고 있고 여기도 카탈은 삼입니다. 귀걸이 여기는 충육 실패했죠. 그래서 아직도 추고 추고 쓰고 있고요. 그리고 헬바인의 족쇄 오짜리, 제니스 반지 오짜리, 글로딘의 저주 오짜리, 방반쌍으로 오오 끼고 있고 망자의 팔찌 희귀입니다. 성장 팔찌 추고 쓰고 있고요. 기사단 셋이고 금날 하나 있고 그리고 수호가 더 일짜리, 영짜리에 축제를 발랐는데 일 떴죠? 정말 아쉬워요. 그리고 악마왕의 창 구짜리 쓰고 있고요. 휘장 오짜리, 경갑 칠짜리, 그리고 T가 육입니다. 사실 T는 칠짜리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한정 제작 나올 때마다 T 제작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 티 열 개, 육 티 여덟 개 이렇게 모아놓은 상황인데 저번에 제가 이거 여섯 개 모았을 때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무조건 곱하기 이 더블 모으고 다시 도전한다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이거 네 개 더 만들고 칠 티 도전 가겠습니다. 그리고 스탯 상세 정보 살펴보면요. 근댐 이백구, 근명 이백칠, 근치 이십팔 퍼센트, 물방 이백육십일, 원해 칠십일, 만피 팔칠구오, 회복량 사십구, 물약 회복률 구십이 퍼센트, 그리고 마방은 이백육십구, 공속 이백오십일 퍼센트, 데미지 증가 이 퍼센트, 피브이이 데미지 증가 일 퍼센트, 결정타 오 퍼센트, 증폭 이십 퍼센트, 피브이이 근거리 추가 데미지 십칠 있고요. 그리고 피브이이 근거리 명중 이, 속성 데미지, 바람 속성 십사, 속성 치명타 칠 퍼센트, 리덕 오십일에 몸 리덕 육십오인 상태고 피브이피 리덕은 삼십오입니다. 데미지 감소 십일 퍼센트, 근댐 감소 이십칠 퍼센트, 원댐 감소 이십 퍼센트, 마댐 사 퍼센트, 피브이이 데미지 감소 십일 퍼센트, 근거리 회피는 칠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 이백사십오 점 이 퍼센트인 상태예요. 그리고 스킬 상태는 영스 아홉 개 다 있고 체라 이 강까지 강화했고 성물 효과 받아서 삼 렙 효과죠. 그리고 이거 하나하나 일 렙씩 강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설은 오전 쓰고 중복 하나 있어요. 신화도전을 두 번 정도 했는데 두 번 다 실패했죠. 그리고 여기는 기가드라이브, 혈맹 유니크 배웠고요. 그리고 아이템 컬렉션은 십사 퍼센트, 여기도 원래 이십 퍼센트 만든다고 막 그랬는데 한계를 느끼고 지금은 잠깐 멈춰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문양 십일 강화에 일곱 시, 파아그리오는 십삼 강화에 일곱 시 한 칸, 마프루 십삼 강화에 일곱 시 한 칸, 사이아 십오 강화에 여덟 시 한 칸, 그랑카인 십 강화에 여섯 시, 아이나사드 십이 강화에 일곱 시, 실내는 십일 강화에 일곱 시 상태입니다. 그리고 수호성 삼지창이고요. 데미지를 다 했고, 아툰 데미지 했고, 질리언 안 돼있고, 크리스터 여기까지 했고, 그리고 이실로테 활 모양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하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엘릭서 열한 개 먹었고요. 능력치는 오백오십육 개, 그리고 숙련도는 사 레벨 칠십사 퍼센트. 조금만 더 빡세게 하면은 오 레벨 되겠네요. 지배석은 교만이랑 지옥, 희귀 이렇게 두 개 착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벤트 집에서 있어서 지금은 이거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기사 일에서 멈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에스카루스 이거 퀘스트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성공이 안 되네요. 그리고 변신, 전설은 여덟 장 있고요. 영웅은 오십삼 장. 그리고 신화 이력이 있기 때문에 다음번에 제발 나와주기를 바라죠. 그리고 인형도 일곱 장이에요. 도전한 횟수에 비해서 인형은 좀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복 한 장도 있죠. 변신이랑 인형에 비례해서 이제 성물이 좀 최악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성물은 이거 하나. 그리고 이 계정 같은 경우는 부캐를 좀 빡세게 이렇게 돌리고 있는데요. 잠깐 리스에서 보여드리면은 일단 기사 같은 경우는 사영스에 일전스, 이거 이제 기사 클체 나왔을 때 그때 만든 거죠. 전스까지 하나 해가지고. 기사기 때문에 이벤트 던전이나 서커스 이런 데서도 꽤 좋고, 그리고 얘는 에카랑 오만 칠 층 이런 데 계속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다이아 수급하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팔십팔 레벨인데 하다 보면은 팔십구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기는 암흑기사가 좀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단 오암기 갖고 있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영스 영웅소울이고, 얘는 영스 없고, 얘는 일영스 영웅소울, 그리고 얘는 영웅소울 아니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가 이제 오영스거든요. 아, 얘가 오영스가 아니라 육영스네요. 육영스. 사냥 영웅 스킬은 다 배운 상태. 얘가 이제 메인 암기고 다른 애들이 약간 뒷받쳐주는 이 암흑기사 다섯 개로 서커스나 이벤트 던전 나오면 미친듯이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뽑기팩 이 정도 먹었습니다 하는 영상 올릴 때 있잖아요. 그게 항상 이 계정이에요. 이 뇌신 계정. 서커스에 좀 진심인 계정이라고 봐야죠. 그리고 얘는 광전사인데요. 아, 이거 정말 실수했어요. 얘가 원래 삼영스 마검사였는데 그때 언제야? 광전사 클래스 체인지 나왔을 때 그때 영상 찍는다고 좀 오바를 했어요. 삼영스 마검사를 삼영스 광전사로 바꿨단 말이죠. 진짜 많이 하락했습니다. 사냥터도 그렇고 사냥 능력도 그렇고 이렇게 삼영스만 있으니까 그렇게 좋은 거 못 느끼겠더라고요, 솔직히. 그리고 뇌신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얘네도 그냥 이벤트 던전용이죠. 이거 같은 경우는 지워야 돼요. 이번에 코인만 옮기고 지울 생각입니다, 얘는. 그리고 얘네 둘, 둘 다 이영스, 이영스 신성검사거든요. 나중에 클체 나오면 얘네 둘 뭘로 이렇게 바꿔서 영상 찍을 생각이고, 그리고 총사 하나 있는데, 그런데 이 총사도 사영스입니다. 사냥 관련은 세 개 갖고 있는 상태고요.
이것도 원래 영상 찍는다고 만들었다가 그리고 이제 총사 사냥으로 이렇게 하면은 괜찮겠다 싶어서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가 아무래도 근댐 그쪽이다 보니까 솔직히 이 캐릭터는 잘 안 돌리고 있어요. 그냥 시간 있을 때 어쩌다 한 번씩 돌리는 정도? 해서 이렇게 부캐들 좀 영스 많이 배운 게 있는데 아무래도 그 영향이 크죠. 저는 유튜버다 보니까 클체 영상 찍을 때 좀 얄얄한 위주로 찍는단 말이죠. 삼영스, 사영스 이런 위주로. 그런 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부캐들 영스가 많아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덕분에 부캐로 에카라던가 오만을 좀 최대한 돌리고 있다 보니까 그래도 다른 계정에 비해서 수익이 좀 좋은 편이에요. 할파스나 축줌, 파템 이런 거 다른 계정보다는 좀 잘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캐를 돌리면 돌릴수록 본캐 레벨업이 늦어져가지고 이게 또 딜레마예요. 구십일 레벨은 또 찍고 싶거든요. 그래서 올해 목표는 신화도전 계속 이렇게 도전하는 사이클 이거 만드는 거랑 구십일 레벨이랑 그리고 신화 스킬 계속 도전하는 그런 그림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은 이 성물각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것도 하려고 이렇게 하나 딱 준비해 놨는데 첫 도전이거든요. 뜬다면 첫 도전에 뜬다는 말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떠버리기를 제발. 각성! 아, 오늘은 다 안되네. 오늘은 조금 해피엔딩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정신승리는 가능하죠. 이력 남겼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 다음부터는 좀 곤란하지만 그래도 오늘까지는 괜찮다는 거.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